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제 옆에 지금 이 여러 가지 가방들 보이시나요? 오픈만 했다 하면 바로 품절돼서 요즘 구하기도 어려운 바로 핫한 브랜드 카디널레드의 가방들인데요. 제 영상 꾸준히 봐오신 분들은 아실 텐데 제 영상에서도 이 카디널레드 가방들이 굉장히 많이 나갔단 말이죠. 언니한테 처음으로 가방을 선물을 받았을 때 제가 너무 반해버려서 주구장창 메고 또 인스타그램에 사진도 정말 많이 올렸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또 제 주변 지인들도 저한테 질문을 굉장히 많이 했고 또 구매했다면서 인증까지 해주신 분들도 계셨어요. 매번 신상마다 제 최애를 갱신하다 보니 정말 명품백 하나 부럽지 않은 카디널레드 가방들 이렇게 보기만 해도 마음이 정말 따뜻해요. 워낙에 디자인 자체도 고급스러운데 제품 자체를 너무 잘 뽑다 보니까 나날이 인기가 급상승하면서 오픈만 하면 몇백 개가 1, 2분 안으로 후다닥 품절되더라고요. 이제는 카캐팅이라고 부를 만큼 엄청 대기를 타도 구하기가 어려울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카디널레드 가방을 정말 많이 매본 만큼 저한테 믿고 광고를 맡겨주셨거든요. 제가 오랫동안 매본 만큼 여러분들한테 낱낱이 카디널레드 가방들을 소개드리도록 할게요. 스튜디오에 촬영을 하러 와서 제 목소리가 좀 울릴 수 있는 점이랑 또 주변에서 공사 중이라 공사 소리가 살짝 들어갈 수도 있는데 이 점 조금만 양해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제 최애 가방인 하우아백입니다. 특히 제 최근 What's in my bag 영상에서도 나왔는데 반응이 정말 핫했던 가방인데요. 하우아백이 가장 최근에 나온 신상 디자인인데 진짜 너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는 한 번도 이렇게 백팩 형식의 가방을 매본 적이 없는데 이거 매보니까 그냥 어떤 가방보다도 손이 정말 자주 가더라고요. 은장으로 된 블랙 컬러랑 여기 보이는 버건디 컬러, 실버 컬러, 화이트 컬러, 믹스 컬러, 그리고 금장으로 된 블랙 컬러까지 총 6가지 컬러가 있어요. 이렇게 고급스러운 가죽 소재가 돋보이면서 깔끔한 박음질에 락 장식, 그리고 이렇게 예쁜 쉐입까지 쉐입이 진짜 너무 예뻐요. 각이 깔끔하게 잡혀 있어서 짐을 많이 넣어도 틀어짐 없이 깔끔하게 들 수가 있는 게 정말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핸들 체인이 있고 뒤에 백팩으로 멜 수 있는 체인도 있고요. 이 앞에 체인은 뭐냐면 이렇게 앞부분 락 장식을 열어주면 안쪽에 이렇게 조리개로 되어 있는데 조리개도 이렇게 체인으로 되어 있다는 점. 이렇게 편하게 열고 닫을 수 있고 조이개로 조일 수도 있어요. 제 What's in my bag 영상 짐 양 보셨죠? 거기에 카메라의 삼각대까지 정말 꽉꽉 들어가는 수납력이어서 보부상 분들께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하우아백은 세련된 룩에도 이지한 룩에도 두루두루 잘 어울리는데요. 백팩끈을 뭉쳐서 숄더로 툭 들어주면 시크한 느낌이 살아나고 또 백팩으로 들어주면 세련되면서도 귀여운 무드가 연출돼요. 블랙 은장 컬러는 제가 입는 룩에 정말 잘 어울리는 컬러라 제일 자주 들어주는데요. 시크하면서도 도도한 느낌이라 휘뚜루마뚜루 들기 정말 좋았어요. 특히 블랙은 은장, 금장 두 가지 컬러라 원래 착용하시는 액세서리 컬러에 맞춰서 들기도 좋을 것 같아요. 버건디는 정말 엄청 엄청 gorgeous한 컬러인데요. 컬러가 주는 힘이 굉장히 세련된 무드를 풍겨요. 처음에는 코디하기 어려울까 했는데 툭툭 포인트로 들어주기 좋고 흔하게 볼 수 없는 컬러의 디자인이라 어딜 가도 시선을 집중시키더라고요. 세련된 무드 좋아하시면 저는 버건디 컬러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멍크백입니다. 이 멍크백은 하우아백 이전 제 최애 <laughs> 가방이었는데요. 언젠가부터 미니백이 굉장히 유행을 했고 또 작년에 미니백이 특히나 더 유행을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또 이제는 미니백은 유행의 흐름을 타지 않고 언제나 들기 좋은 아이템인데요. 미니미니하고 심플한데도 이 카디널레드만의 무드가 빠지지 않아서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 이 블랙 컬러랑 이 뒤에 있는 실버 컬러 그리고 화이트 컬러, 핑크 컬러가 있는데 제 취향에는 블랙이랑 실버가 정말 주구장창 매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고급스러운 가죽 안에 이렇게 보강지가 탄탄하게 들어가 있어서 이 쉐입이 무너지지가 않고 이렇게 탄탄하게 잘 유지가 됩니다. 아무래도 미니백은 수납력이 사실 좋다고는 말할 수는 없는데 카드만 빼서 안쪽 보조주머니에 넣어주고 뭐 쿠션 하나에 립 3개, 그리고 아이라이너 2개, 그 다음에 뷰러에 에어팟까지 꽉꽉 눌러 담으면 또 다 들어가더라고요. 이게 테트리스만 잘하면 은근히 넉넉히 들어갑니다.
갑자기 이렇게 보여드리는데도 너무 예쁘네? 제가 실버는 정말 주구장창 많이 들고 다녔는데도 이렇게 흐트러지거나 뭔가 해져 보이는 느낌 없이 여전히 새 거 같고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 멍크백은 체인이 굉장히 넉넉한 편이어서 두꺼운 옷에 입기도 좋고 얇은 옷에 입기도 좋거든요. 저는 체인을 이렇게 안쪽으로 한번 둘러주니까 제 몸 길이에 딱 잘 맞더라고요. 두꺼운 패딩을 입을 때는 요거를 이렇게 빼서 더 길게 메어줄 수도 있습니다. 블랙 컬러는 정말 정말 어떤 룩에도 잘 어울려서 여기저기 들어주기 좋아요. 또 체인의 고급스러움 때문에 미니백인데도 존재감이 커서 정말 이쁘더라고요. 또 캐주얼하게도 잘 어울리고 feminine한 룩에도 잘 어울립니다. 멍크백 입문하신다면 저는 블랙 컬러로 강추드릴게요. 실버 컬러는 실버 컬러 좋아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꼭 소장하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가진 실버 컬러 가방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가장 고급스럽고 손이 제일 자주 가더라고요. 특히 실버가 잘 어울리는 여름에 정말 이것만 들고 다녔던 기억이 있을 정도로 주구장창 들어도 탄탄해서 오래오래 들어주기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정말 정말 실버 컬러는 소장각을 부르는 컬러입니다. 다음으로 멍크백 이전 제 최애였던 또 아울로백인데요. 제가 숄더백을 좋아해서 정말 많은 숄더백을 소장하고 있는데 그중 넘버원을 꼽자면 바로 이 아울로백입니다. 제가 인스타그램에 이 가방을 든 사진만 올려도 좋아요가 팡팡 터지고 노출이 너무너무 잘 되는 거예요. 제 인스타에서 저보다 인기가 좋았던 가방이거든요. 또 흔하지 않은 이런 모양의 쉐입이랑 특히 정교하게 들어가 있는 박음질 포인트가 정말 고급스럽더라고요. 뒤에 있는 블랙, 그리고 요 믹스, 그리고 화이트, 그리고 블랙 믹스까지 총 4가지 컬러가 있는데요. 특히 제가 들고 있는 이 믹스 컬러 보이십니까? 정말 흔하지 않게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딱 뭐랄까 한눈에 반하게 만들지 않았나요? 아울로백은 다른 가방들과는 달리 살짝 이렇게 말랑말랑한 느낌의 가죽이에요. 또 말랑말랑한 가죽 소재이다 보니까 안쪽에 넉넉한 수납이 가능한 점도 좋았어요. 기스가 잘 가거나 이런 느낌이 전혀 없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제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이 카디널레드 가방들의 가죽이 정말 정말 좋은 가죽들인데 이 가죽들의 특징이 뭐냐면 이염이 없습니다. 이런 화이트 컬러가 들어간 가방을 멜 때는 울코트도 피해주는 편이고 특히 데님 바지나 좀 진한 색소가 들어간 옷들은 피해주는데 이 카디널레드 가방 가죽들은 이염이 하나도 없어서 너무 편하게 들고 다니기 좋았어요. 블랙 컬러는 정말 말해 뭐해 제 문신처럼 들고 다녔던 가방인데요.
시크한 무드는 물론 들어주기만 해도 고급스러움이 살아나는 컬러예요. 양쪽 끈을 뭉쳐서 함께 메어줘도 좋은데 저는 끈 한쪽만 매서 좀 달랑달랑하게 메어주니까 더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사진에도 더 예쁘게 나온다는 사실. 믹스 컬러는 이미 존재가 포인트인 완성된 디자인이라 심플한 룩에 툭 걸치면 포인트가 확 살아나면서 룩 자체가 유니크해지는 매력이 있어요. 이 믹스 컬러의 최대 장점이 뭐냐면 오늘 룩에 블랙백을 들지 화이트백을 들지 고민이 될 때가 있잖아요. 그때 이 믹스 컬러를 딱 들어주면 그 고민을 완벽히 해결해주는 그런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늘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가방은 바로 이 하디백입니다. 이렇게 흔하지 않은 스퀘어 디자인의 가방인데요. 하디백도 마찬가지로 제 인스타그램에서 인기가 굉장히 많았고 제가 이 가방이 나오자마자 선물을 받고 결혼식을 갔었는데 그 결혼식에서 제 안부보다 이 가방의 인기가 더 많았던 기억이 있을 정도로 너도 나도 매보면서 심지어 구매까지 해버린 사람들도 있을 정도로 인기가 이렇게 완전 실물파인 가방이에요. 블랙 컬러, 요 믹스 컬러, 버터 컬러, 레트로 초코 컬러 이렇게 총 4가지의 컬러가 있는데요. 뭔가 편지지 같고 우체통 같은 그런 느낌의 독특한 디자인인데 윗부분에는 박음질이 따로 되어 있지 않고 아랫부분에는 또 이렇게 박음질이 들어가 있어서 마냥 밋밋하지만 않아서 더 예뻤던 것 같아요. 이렇게 제 기준에 흔하지 않은 이런 스퀘어 디자인으로 과하지 않지만 독특한 포인트를 주면서 들고 다니기가 좋았고 이렇게 위아래로 여닫는 디자인이라 뭐 물건이 분실될 위험도 없어서 편하게 들고 다니기 좋더라고요. 이렇게 또 각이 잡혀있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안에 수납도 은근히 넉넉히 된다는 점? 이 가방의 장점은 체인을 조절해서 이렇게 숄더로도 멜 수가 있고 체인을 이렇게 넣어주고 한쪽으로 쭉 빼주면 이렇게 끈이 길어져서 크로스로도 멜 수가 있다는 점이에요. 이렇게 두 가지로 연출을 할 수 있으니까 다양한 연출을 할 수 있다는 것도 이 가방, 이 하디백의 장점인 것 같아요. 믹스 컬러는 역시 메어주기만 해도 포인트가 탁 살아나서 어떤 룩에도 매치하기 좋았어요. 특히 고급스럽게 연출한 룩에 잘 어울려서 결혼식이나 중요한 자리에 들어주기가 좋았어요. 버터 컬러는 컬러 자체가 부드럽고 밝은 컬러라 화사한 룩에 찰떡으로 들어주기가 좋은데요. 화사한 룩을 즐겨 입으시는 분들께 그리고 다가올 봄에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컬러예요. 레트로 초코 컬러는 특히 가을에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흔하지 않은 고급스러운 브라운 컬러라 들어주기만 해도 부드러운 가을 무드가 연출돼요.
이렇게 해서 오늘 카디널레드의 가방들을 모두 소개드렸는데요. 오늘 저와 카디널레드가 정말 대박 이벤트를 준비해왔습니다. 무려 총 6개의 가방을 당첨자분들께 증정해드리는 이벤트인데요. 그럼 바로 이벤트 참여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잉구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카디널레드 인스타그램을 팔로우해주세요. 두 번째는 이 영상 아래 댓글창에 댓글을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카디널레드 가방에 대해서 이야기해도 좋고 아니면 저에게 하고 싶은 말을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세 번째는 더보기란에 있는 폼을 작성을 해주시면 끝이 나는데요. 만약 당첨이 되시면 인스타그램 스토리나 게시글 혹은 DM으로 저에게 이렇게 선물을 잘 받았다라는 인증을 보내주실 수 있으시다면 더 당첨 확률이 더 높아질 것 같아요. 어떤 가방을 증정하는지, 이벤트 기간은 어떻게 되는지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있으니까 더보기란 꼭 참고를 해주시고요. 여러분, 이 대박 이벤트 정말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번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댓글이랑 알람 설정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일상은 여기 인스타그램에서 자주 올라오니까요. 이벤트 소식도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인스타그램도 많이 팔로우하러 와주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